준 크라운님 뽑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 사연은 제가 복귀 유저라서 아무것도 몰라서 뽑기는 러너님 알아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왔습니다. 자, 다 알아서 해달라고 하시니까 제가 보고 갈게요. 복귀 유저분이신데, 아이구야, 하트가 천칠백 개나 있으시네. 자, 쿠키, 아이고 진짜 복귀 유저네. 언제 접으셨는지 딱 알겠다. 야, 이거 여러분들 옛날에 약간 오 대 쿠키 이거 제일 좋은 쿠키들 다섯 마리 얘네였거든요? 허브까지? 뭔 느낌인지 알지? 옛날 옛적에 하시다가 복귀 유저분이시네. 아이구야, 진짜 고대조합이네, 고대조합. 아, 진짜 복귀한 지 얼마 안 되셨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뽑기를 마라 명함만 뽑읍시다. 스페셜로 마라 명함만 뽑고 나머지 all 고급 뽑기로 가도록 합시다. 자, 마라 명함 뽑고 all 고급으로 네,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뱀파 단뽑. 자, 일단은 마라 단뽑 갈게요. 아, 다, 단뽑이 아니라 명함 뽑으러. 마라도 스페셜일 때. Good, good, good. 자, 하나.
바다는 언제나 흐르고 있죠.
야! 와, 미치겠다! 와, 이게 한 방에 나온다고? 아니, 야, 이건 진짜 좀, 아, 약속이 열 시네. 또 하필이면 열 시 십 분에 복귀 유저 약간 선물이네, 이거 진짜.
무서워할 필요 없어. 해치지 않을 테니까.
와. 아, 좋은 건가요? 아무것도 몰라서 하는데, 아, 실질적으로 지금 제일 좋습니다. 퓨바, 바이오, 홀리베리 중에 하나만 선택해라 했을 때 가장 좋은 게 바다요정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 왜 좋냐? 스토리 모드에서도 원탑, 아레나에서도 한방덱이나 다른 덱에 다 쓰이지. 진짜 완벽한 쿠키라. 와, 이걸 뽑네.
얼얼해서 눈물이 쏙 빠질걸?
어, 야, 이분 뽑기가 뭐 엄청 잘 되는 느낌인데? 아주 뽑는데, 뽑는 대로 다 나와. 와, 미쳤다. 자, 나머지 고급으로 갈게요. 설마 몇 개 떨어진지 보고 스킵할게요. 자, 하나. 와, 샤베까지! 아니, 필수 쿠키 다 나왔네. 어, 이건 진짜, 아니, 필요한 거 다 뽑네. 자, 바로 갈게요. 역시 약속의 열 시는 다르구만. 음, 여기서 좀 필요한 게 이제 파르페랑 구미호는 좀 별론데, 아, 이 정도면 복귀할 만하지. 맞잖아요.
자, 석류는 요새 안 쓰이는 추세라 좀 약간 그렇긴 해요.
값진 보물은 초대하지 않은
라일락도 괜찮긴 하지. 음, 많이 쓰니까 공속되게. 좋고요. 아, 근데 여러분들, 나 갑자기 떠오른 건데, 복귀 유저 선물 패키지로 바다요정이나 퓨어바닐라 뭐 이런 거 만약에 판다 그러면은 살 의향 있어요 여러분들? 복귀 유저만 그렇게 팔면은 뭔가 좀 다른 분들도 말 나오긴 하겠지만 팔면 살만한가? 나중 가서는 팔 것 같은데? 진짜 나중 가서는? 접었다가 그럼 다시 복귀한다고요? 접었다가 복귀할 정도다. 아, 그러면 일부러 접고 있다가 다시 한다고요? 그 정도야? 일 주년 기념으로 뭔가 패키지 혜자스러운 걸로 팔 것 같긴 한데. 자, 또 이어서 까마귀. 오케이. 자, 두 개 좋구요. 아, 두 개는 보자. 하나면은 그냥 스킵하고 두 개 이상은 봅시다. 아, 라일락. 아, 이마트에서 쿠키런 굿즈 보신 적 있냐고 하는데 이마트를 요새 아예 안 갔어요. 빵도 아직 못 사 먹어봤어. 나는 그 빵 스티커 좀 사고 싶긴 한데.
패배한다면 스스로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
라즈 라즈 라즈. 오케이. 음. 간다. 우와!
힘들 땐 힘들다고 말해도 괜찮아요.
와! 와, 미쳤다. 아이, 야, 바유랑 푸바 다 뽑아드렸어. 야, 진짜 열 시에 약, 약속의 열 시, 이게 진짜 뻥인 것 같지만 미신 같지만 진짜 이게 잘 뜬다니까요? 아, 저번에도 그랬, 그랬다니까? 아니 참나 이게. 와, 와, 미치겠다. 홀베 파르페 나왔어. 홀베 파르페. 바다요정급인가 하는데 그냥 제일 좋은 거 두 개 뽑았다 보시면 됩니다. 이야, 참 이게 이렇게 나오네? 홀베까지는 약간 선 넘는 거긴 한데.
내가 길을 안내해 줄게.
어, 깜짝이야. 하지만 음, 좀 그렇긴 그렇네요. 자, 라즈베리. 자, 바로 갑니다.
너는 쿠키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
야, 딸기 크레페도 괜찮지. Good good good. 약간 제 멘트 보니까 약간 츤데레네. 쿠키들은 연약해 이러면서 자기 스킬은 다른 쿠키들 보호해주네? 뭔가 다른 쿠키 디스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능력 자체는 자기가 다른 쿠키 보호막 씌워주네. 넘기고 호밀도 괜찮고. 자, 이어서 갑니다. 이런 말 그런데 진짜 이렇게 뽑기가 복귀 유저분들한테 아, 나오기 쉽진 않은데, 자, 일단 이렇게 뽑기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계정 주인분 이거 지금 복귀해가지고 좋은 쿠키 많이 나왔거든요. 일단 여기서 뽑기로 더 해야 될 거는 파르페 필수로 뽑아야 돼요. 파르페만 일단은 마일리지 이번에 나왔죠? 파르페. 어, 얘 마일리지로라도 이십 개 하나 뽑으세요. 파르페 키우시면 됩니다. 세팅만 어떤 식으로 하냐면, 아이구야, 옛날 그 그대로구만. 세상에나 고대 조합. 세상에나 요새는 저 조합이 아니고, 아, 지금은 바다요정이랑 퓨어바, 야, 아, 샤벳이 있으니까 샤벳도 키워서, 앞에는 따기그래페 있으니까 이거 위주로 키우면은 웬만큼 정석대로 유용하게 많이 쓰이는 쿠키들이거든요. 파르페 뽑아서 여기다 놓고, 그리고 한방덱으로, 한방덱도 좀 아셔야 되는데 한방덱까지 세팅을 해드리자. 용쿠도 좀 키우세요. 옛날에 하실 때 그 용쿠는 아닙니다. 지금은 달라졌어요. 옛날에 그 용쿠가 아니야. 블랙레진이 있으니까 블랙레진 더 키우시면 될 것 같고, 샤벳도 넣어도 되긴 하는데 블랙레진 더 좀 더 좋긴 해서 이거 키우세요. 이제 이 덱은 버리고, 이 덱은 지금, 지금 가면은 다 죽어요. 다 죽어. 요렇게 세팅해서 보물을 마일리지에서 보법해도 되고, 요거 하시거나 시계 만렙 찍으세요. 보법해서 좀 쓰시거나, 사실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 이건 진짜 쓰면 안 됩니다. 요걸로 좀 키운 다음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준크라운님 뽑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할맛 날 거예요. 야, 근데 그러고 보니까 야, 이분 마을 어디서 많이 봤다 싶었는데 나 따라한 거구나. 나 지금 봤어. 아니, 어디선가 뭔가 비슷하다 싶었는데 마을 내 거 따라한 거네. 아이구야, 일단 아이고 찐팬이시네. 앞으로 화이팅 하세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